나의 건설관리 상황을 한눈에 확인할 수 있는 MYCMAP 메뉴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사용자 관리에서는 사용자가 개설한 현장에 등록을 신청하거나 사용자가 타 현장에 등록을 요청한 현황을 알려주며 승인 및 거절을 할 수 있습니다. 업무 연락서에서는 사용자 관리에서 승인된 사용자와 같은 건설 현장에 한하여 업무 연락서를 주고받을 수 있습니다. 제출 지연 현황에서는 관련 법령 및 계약 내용에 규정된 제출물이 제출 기준일을 초과한 서류를 한눈에 확인할 수 있으며 해당 서류를 클릭하면 관련 화면으로 이동합니다. 스케줄 모드에서는 관련 법령 및 규정에 의한 제출물과 제출물별 제출 일정을 확인할 수 있으며 제출물별 포함하여야 할 상세 목록, 제출물 지연 현황 등을 한눈에 확인할 수 있습니다. 게시판에서는 건설관리 지도의 최신 정보를 확인할 수 있으며 건설공사와 관련된 중앙행정기관의 유권 해석 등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제안하기에서는 자유롭게 의견을 게시할 수 있으며 접수된 의견에 대하여는 신속히 검토 후 회신해드립니다. 마지막으로 평가 점수에서는 사전평가된 시공평가 점수와 용역평가 점수를 한눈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.